오늘은 비슬신 39쪽에 바오로 영적 독서를 함께합니다. 존 헨리 뉴맨 추기경은 산다는 것은 되어간다는 것이고 완전하다는 것은 자주 변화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찌 보면 바오로는 끊임없이 회심의 체험을 이어감으로써 완전해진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결코 자신의 울타리에 갇혀있지 않았고 그를 가두려는 어떤 시련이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그는 신자들이 파벌을 만들어 서로 시기하고 다투는 것을 꾸짖는 한편 그들에게 하느님의 성전답게 살 것을 촉구하며 우리는 서로 지체라는 말로 격려합니다. 바오로의 디아스포라에서는 선민사상이나 배타주의는 발 디딜 곳이 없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떠한가요? 누군가를 거부하거나 배척함으로써 눈에 보이지 않는 장벽을 쌓거나 자신의 관심사에만 몰두한 나머지 다른 이의 생각이나 감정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는 않는지요. 사도 바오로에 관한 독서를 하면서 우리 본당의 주보성인이신 성 바오로의 생애와 영성에 대해 숙고하고 그분을 닮아가도록 노력합시다. 1. 책을 읽기 전 성호경을 긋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바오로 성인께 책을 읽는 동안 동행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바오로 사도의 이미지를 잠시 떠올립니다. 이 책을 읽으며 책을 천천히 읽습니다. 바오로 사도의 삶을 통해 나의 내면으로 들어가 봅니다. 종전과 달리 새롭게 체험하는 영적 감각을 발견할 경우 책에 밑줄을 긋거나 간략하게 감정을 적어봅니다. 3. 책을 읽고 난 후 바오로 사도의 삶과 영성을 통해 내가 평소 알고 있던 본당 주보 성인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짐을 느낄 것입니다. 이웃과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또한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독서 후 마음의 파장을 일으켰던 감정을 되짚어보며 노트에 적어봅니다.
바오로 서적을 소개합니다. 성바오로 사도의 신학과 영성, 민남현 수녀지음, 바오로 딸 출판. 오늘 함께 걷는 바오로, 카를로스 메스테로스 지음, 김수복 옮김, 바오로 딸 출판. 신약 성경의 이해, 바오로 서간, 염철호 신부 지음, 김수복 옮김, 바오로 딸 출판. 마침 기도로 영광송을 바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도 사도 바오로의 열정을 닮아 어떠한 어려움 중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성실하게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다음 주에도 건강하게 만나요.